오늘도 새 하루를 주신 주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믿음으로 사는 복된 하루가 되십시다. 묵상으로 여는 새벽 레위기 스물세 번째 시간 이십 장 말씀입니다. 일 절부터 삼 절에 보면은 몰렉이라는 말이 오 절까지 여러 차례 나오죠. 이 절에 보시면은 몰렉, 그죠? 삼 절에도 몰렉, 사 절에도 몰렉, 오 절에도 몰렉, 예, 무려 네 번이나 나오고 있습니다. 몰렉은 무엇이냐? 그러면 이스라엘하고 이렇게 붙어있는 나라 중에 암몬이라는 족속이 있거든요. 이 국가가 섬기는 국가신, 그게 몰렉이에요. 이 몰렉한테 뭘 바치느냐? 남자아이, 아이를 바치는 겁니다. 어떻게 바치느냐? 불태워서 제사로. 이거를 인신제사다 그러죠. 불태워서 바치는 것입니다. 왜 그렇게 할까요? 예, 그렇게 하는 것이 소위 악신을 내쫓는 것이다. 또는 신이 화가 나 있는데 그걸 달래는 것이다. 왜 그러면 아이를, 아들을 바칠까요? 자기들이 바칠 수 있는 최고의 것을 바친다. 이렇게 되어 있는 거예요. 세상에 어떻게 이런 끔찍한 짓이 있을까요? 어, 그게 주변국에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너희는 절대 그 짓을 따라하면 안 된다. 하나님께서 엄중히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시대에 이런 일은 없죠. 우리가 모르는 지구촌 어디에선가 미개한 족속 중에 이런 일이 있을지는 모르겠어요. 그러나 명시적으로 우리가 감지할 만큼 그런 일은 없는 것 같아요. 특히 우리나라는 없죠, 이런 게. 그러나 자식을 불태워 죽이는 일은 지금도 있습니다. 실제로 물리적 불에다가 아이를 태워서 신에게 제사하는 일은 없을지라도 자식을 들들 볶는 거죠. 자기가 못다 이룬 꿈을 자식에게 투영해서 그 자식을 통해서 하려고 한다든가, 자식이 전혀 무관심하고 또 은사도 없고 하기도 싫어하는 일에 그런 그 사회적인 지위, 그런 것들을 목표로 해서 애를 그쪽으로 내모는 거죠. 그러니까 애가 겉으로는 웃고 있고 겉으로는 멀쩡할 것 같은데 안에 불이 탑니다. 애가 점점 재가 됩니다. 사람이 아니에요. 그런 일이 얼마나 많아요. 보도가 다 안 돼서 그렇지 수능 끝나고 나면 아이들이 많이 투신합니다.
이게 몰렉한테 불태워 죽이는 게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우리의 이 시대의 몰렉은 무엇입니까? 출세. 네. 그래서 끊임없이 계층의 사다리 더 높은 곳으로 올라가게 하기 위해서 사교육에 내몰고 계속 닥달하고 계속 끊임없이 불을 갖다가 붙입니다. 그래서 아이가 어느 날 그런 일이 일어납니다. 그런 극단적인 일이 일어나지 않는다 그래도 하나님께서 각자에게 주신 고유한 형상, 고유한 은사, 고유한 특징, 고유한 부르심, 그걸 다 묵살하고 이 시대의 우상 다 의대에 보내려고 그러고 다 하여튼 뭔가 고수익 직종 또 사회에서 부러워하는 직종으로 줄 세워서 아이들을 내몹니다. 그렇게 하니까 거기 안에 들어가지 못하면 열등감이 말로 할 수가 없고, 그래서 성적표 그 숫자에 따라서 그걸 자기 정체성화 시키면서 자기를 비하하다가 자기를 무가치하게 여기고 결국은 극단적인 선택을 하는 거 아닙니까? 이게 오늘날 몰렉에게 자식을 불태워 죽이는 것이다. 너희는 그렇게 하지 말아라. 예수 믿는 우리는 이 자녀가 내 새끼가 아니고, 예수 믿는 우리는 이 자녀가 하나님 새끼고, 예수 믿는 우리는 이 자녀의 주권이 하나님께 있다는 것을 믿기 때문에, 또 하나님의 인도를 믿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 자녀에게 주신 은사가 있고 하나님이 이 자녀를 통해서 이루실 뜻이 있다는 것을 믿기 때문에 있는 모습 그대로 이 자녀의 색깔을 살려내는 일에 우리가 적절히 기도하고 축복하고 먼저 산 어른으로서 안내할 뿐이지, 나는 이 아이에 대해서 주권자가 아니다. 이런 게 필요한 것이죠. 여러분이 혹시 손주가 있다면 손주들을 위해서도 기도해야 되지만 손주의 직접 부모를 위해서 꼭 기도하셔야 됩니다. 부모가 중심 잡기가 안 되면 애를 사지에 내몰게 됩니다. 귀가 얇아서 엄마들하고 어울리면서 또 저쩌고 그러면 갑자기 흔들려서 애를 그때부터 잡대리를 하는 것이죠. 물론 애가 공부 잘할 수 있는 환경도 만들어주고 애의 은사를 발견하게 해주고 좋은 자극을 주고, 이런 부모들이 이런 걸 하지 않는 것은 또 직무유기죠. 그냥 내어버려 두는 거 안 되죠. 예, 분명히 옳고 그른 것을 말해줘야 되고, 때로는 징계해야 되고, 말도 아픈 말도 해야 되고, 그게 부모의 역할이 참 어려워요.
그때는 잘한다고 했는데 시간 지나놓고 보면 아, 그때 그렇게 하는 게 아니었네, 이런 것도 많고, 부모를 해보고 부모를 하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그러니까 그런 시행착오가 있죠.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이 시대가 모두가 몰렉이라는 신에게 자식을 불태워 죽이는 시대에 너희는 그렇게 하지 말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육 절부터 보면 접신한 자 박수무당 따르지 말아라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끊어진다. 너희는 거룩해라. 무슨 얘기죠? 접신한 자 박수무당은 왜 있습니까? 숭구리당당 숭당당. <laughs> 나 어디로 이사해야 돼요? 나 오픈 하나 해야 되는데, 사업 하나 해야 되는데 어디다 해야 됩니까? 언제 시작하는 게 좋습니까? 심지어는 이사하는데 손 없는 날이 언제입니까? 이런 <laughs> 정말. 그건 뭐예요? 궁극적으로 불안이에요. 불안. 네. 그래서 그건 하나님을 불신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살아계신 하나님을 전혀 믿지 못하는 거예요. 절대 그렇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누구나 내일 일이 궁금하고 한 달 뒤가 궁금하고 일 년 뒤가 궁금하고 미래가 궁금할 수 있죠. 그래서 사람들이 이런 박수무당 술객을 찾는 거 아닙니까? 그러나 어떤 조언을 얻기 위해서, 미래를 알기 위해서 주술에 기대는 거 하나님이 엄중히 금하고 경고하십니다. 영매, 심령술사 다 추방됩니다. 그 사람들이 무슨 미래에 대해서 얘기를 한다고 그래서 그 정보가 그 근원이 어디에 있느냐? 사기, 사기꾼이든지, 예, 아니면 악한 영과 접속이 되어 있기 때문에 거기에다가 미래에 대한 조언을 구하는 것은 굉장히 위험한 일이고요. 위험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대노, 진노하시는 일이다. 우리는 미래를 알고 싶어서 주술에 기댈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미래를 알고 싶습니까? 성경을 펴세요. 성경을 읽으세요. 하나님께서 역사의 마지막 때까지 다 말씀해 놓으셨어요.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도 말씀해 놓으셨어요. 원리적으로 말씀해 놓으셨어요. 그러므로 우리는 무당, 박수무당, 접신한 자 찾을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내일 일을 우리가 알고 싶어 하지만 미래 일을 알면 우리 제정신으로 못 삽니다. 생각해 보세요. 내가 죽을 날짜를 내가 알고 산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언뜻 생각할 때는 잘 대비하고 시간을 아껴서 살 것 같지만 그 심장마비로 그것 때문에 마음 졸여가지고 그 전에 죽을 거예요.
몰라요. 모르는 게 은혜요. 모르는 게 은혜요. 적절히 까먹고 잊어버리는 것도 은혜고, 내일 일을 모르는 것도 은혜고, 우리는 일용할 양식으로 사는 사람들이에요. 꼭 양식뿐만이 아니라 뭐든지 그날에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은혜와 힘을 붙들고 그거 가지고 사는 것입니다. 미래에 그런 술사들을 찾아다니고 그런 거 혹시 호기심에라도 인터넷 사이트나 신문에 있는 뭐 띠별 운세, 오늘의 운세, 절대 그런 거 관심 갖지 말고 보지 말고 거기에 의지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또 우리 자녀들도 그렇게 지도하시기 바랍니다. 안 됩니다. 하나님 굉장히 그거 가증하게 여기십니다. 안 되는 것이. 무슨 띠하고 무슨 띠는 살면 안 된대. 상극이래. 이런 거 하지 마세요. 제발, 제발 하지 마세요. 아, 저 사람 띠가 그 띠라 사람이 억세. 이런 거 하지 마세요. 성경 그게 어디가 나왔어요? 절대 하지 마세요. 그런 거 되게 많아요. 예, 뭐 아침부터 뭐 재수없게 뭐 그런 거 하지 마세요. 우리 장사하는 사람들이 있다면은 첫 손님이 중요하다. 뭐 그런 거 하지 마세요. 정말 너무 많아. 우리 안에 뼛속까지 너무 많아. 그런 거 하지 마세요. 그죠. 모든 게 하나님 주권하에 있고, 우리 하나님 은혜로 살고, 하나님이 알아서 인도하시고, 나는 하나님 신뢰하고 내일 일을 몰라서 감사하고 하나님 따라가면 되니까 그렇게 믿음으로 사십시다. 십 절부터는요, 써놓으세요. 십 절 옆에다가 십팔 장 이렇게 써놓으세요. 레위기 십팔 장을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레위기 이십 장이잖아요. 그런데 이미 엊그제 십팔 장을 봤거든요. 그 십팔 장에 나온 내용이 여기 중복이 되고 있습니다. 근친상간에 대해서 엄중히 경고하셨었죠. 근데 여기 다시 말씀하고 있어요. 그만큼 이것을 심각하게 말씀하는 거예요. 왜요? 가나안 문화가 근친상간의 문화. 그것은 종교화 돼 있기 때문에 절대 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오늘 하루도 하나님 앞에 이십오 절에 구별하고 구별한, 이십육 절 거룩할지어다 거룩하고 이십육 절 끝에 구별하였습니다. 구별된 삶으로 하나님께 기쁨이 되고 우리에게 의미가 있는 승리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또 예배로, 기도로, 엎드림으로 시작할 수 있는 특권, 은혜, 기회, 힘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기도하면서 하루를 시작하였으니 눈을 감을 때까지 하루 종일 믿음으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자녀들을 하나님으로부터 받았습니다. 손주들을 받았습니다. 가문을 이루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특권입니다. 우리에게 기쁨입니다. 그러나 한쪽에 두려움입니다. 내 새끼가 아닌데 하나님 자녀인데 하나님이 맡기셨는데 청지기로 부르셨는데 우리가 지도를 잘못하여 교육을 잘못하여 방향을 잘못 잡아 자식을 몰렉에게 불태워 죽이는 일이 없도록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이 자녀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게 하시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방향으로 우리가 그렇게 옆에서 돕는 조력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대가 우리 한국 교육계가 하나님 하루빨리 하나님의 기쁨이 될 수 있도록 토양을 바꾸어 주시고, 그래서 아이들이 성적 때문에 자기를 비하고 그리고 자기를 무가치하게 여기며 극단적인 선택을 하거나 그걸 성적을 계급화하고 상대를 평가하는 그런 가나안 문화가 사라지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정말 근친상간의 땅, 가나안 땅의 문화가 우리 땅에 발붙이지 못하게 하여 주옵시고, 우리와 우리 자녀들이 얼씬도 하지 않게 하여 주옵시며, 우리가 각종 음식을 구별하여 먹는 것 같이 하나님 앞에 구별된 존재로 그렇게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어디에서 무엇을 하든지 누구를 만나든지 우리 마음속에 감사와 기쁨이 떠나지 않게 하시고 성령의 충만을 허락하여 주옵시며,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하리라. 믿음으로 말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신접한 자와 박수무당 술객을 의지하지 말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표대 삼아 말씀을 내비게이션 삼아 말씀이면 충분합니다. 말씀 붙들고 믿음으로 걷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